저는 평생 사람을 의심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는 달라졌죠. 제가 6개월 동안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사실은 연쇄살인마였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생 사람을 의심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는 달라졌죠. 제가 6개월 동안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사실은 연쇄살인마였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사 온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준호 씨와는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인사를 나누는 정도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주 마주치게 됐습니다. 소연 씨, 출근하시는군요. 저도 마침 나가는 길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회사가 어디세요? 청담동에 있는 작은 IT 회사에 다녀요. 소연 씨는요? 저는 강남역 근처 광고회사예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어났어요. 준호 씨는 컴퓨터 프로그래머라고 했는데 말투도 차분하고 지적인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주말이었어요. 택배를 받으러 가는데 준호 씨도 마침 나오시더라고요. 소연 씨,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어때요? 근처에 괜찮은 카페를 아는데. 좋아요. 저도 막 심심했거든요. 그렇게 처음으로 함께 카페에 갔습니다. 준호 씨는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었어요. 여행 이야기부터 책 이야기까지 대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소연 씨는 독서를 좋아하시는군요. 네, 특히 추리소설을 좋아해요. 준호 씨는 어떤 장르를 좋아하세요? 저는 심리학 관련 책들을 많이 읽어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흥미로워서요. 그때는 그냥 지적 호기심이 많은 분이구나 싶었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준호 씨에 대한 호감이 생겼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저도요. 다음에 또 시간 되시면 같이 나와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자주 만나게 됐어요. 주말에 영화를 보거나 맛집을 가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동네를 산책하기도 했습니다. 준호 씨는 항상 제가 좋아할 만한 곳들을 잘 알고 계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영화 장르, 심지어 옷 스타일까지도 정확히 맞춰주셨죠. 어떻게 제 취향을 이렇게 잘 아세요? 관찰력이 좋은 편이거든요. 소연 씨를 자세히 봤으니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세심하게 봐준다는 게 설레기도 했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이미 시작된 거였어요. 준호 씨의 치밀한 관찰과 계획이 말이죠. 3개월째 접어들면서 정민 씨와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이상한 점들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보험 일을 하다 보니 외근이 많은 편인데 언제 나가든 정민 씨가 복도에 있었어요. 마치 제가 언제 나갈지 미리 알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미숙 씨, 오늘은 일찍 나가시네요. 네, 고객 미팅이 있어서요. 정민 씨는 출장 안 가세요? 이번 주는 국내 업무만 있어서요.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요. 합리적인 설명이었어요. 하지만 자꾸 반복되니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더 이상한 건 제가 가는 곳마다 우연히 마주친다는 거였어요. 고객을 만나러 간 카페에서도, 은행에서도, 심지어 아이들을 만나러 간 대학가에서도 만났습니다. 어머, 정민 씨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이쪽에 거래처가 있어서 왔다가 미숙 씨를 봤네요. 정말 우연이네요. 처음엔 서울이 좁다고 생각했어요. 중년이 되면 활동 반경도 비슷해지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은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아들을 만나러 건대에 갔는데 거기서도 정민 씨를 만났어요. 미숙 씨, 여기서 만나다니 정말 놀랍네요. 네, 정말 우연이에요. 정민 씨는 건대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대학 동기 만나러 왔어요. 미숙 씨는 아드님 만나러 오셨나 봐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제가 아들 만나러 간다고 얘기한 걸 정민 씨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곰곰 생각해 봤어요. 최근 들어 정민 씨와 관련된 의문점들이 하나둘씩 떠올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너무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점, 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는 것 같다는 점, 그리고 어디를 가든 나타난다는 점. 특히 제가 이혼한 이유나 아이들 이야기를 한 적도 없는데 마치 미리 알고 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많았어요. 미숙 씨는 정말 강한 분이에요. 혼자서 아이들 키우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제가 언제 혼자 키웠다고 했나요? 아, 그냥. 이혼하신 분들은 대부분 그러시잖아요. 당시에는 그냥 넘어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했어요.
또 다른 이상한 점은 정민 씨가 제 전화를 받지 않을 때가 종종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물어보면 항상 그럴듯한 핑계가 있었습니다. 아, 미안해요. 회의 중이었어서요. 바이어와 통화 중이었어요. 하지만 정민 씨가 제게 전화할 때는 항상 제가 한가한 시간이었어요. 마치 제 스케줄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요. 어느 날 밤 집에서 혼자 TV를 보고 있는데 현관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발소리 같은데 제 집 앞에서 멈춘 것 같았습니다. 문구멍으로 살짝 봤더니 정민 씨가 제 집 문을 바라보고 서 있더라고요. 그런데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어둠 속에서도 뭔가 차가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참 후에 정민 씨는 자기 집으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저는 그날 밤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습니다. 설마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게 다정하고 저를 아껴주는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부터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쪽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소연 씨를 봤네요. 정말 우연이네요. 처음 몇 번은 정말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어요. 서울이 넓다고 해도 생활권이 비슷하면 마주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점점 빈도가 늘어났어요. 특히 제가 혼자 어딘가에 갈 때마다 나타나는 게 신경 쓰였습니다. 어느 날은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홍대에 갔는데 거기서도 준호 씨를 만났어요. 소연 씨, 여기서 만나다니 정말 놀랍네요. 네, 정말 우연이네요. 준호 씨는 홍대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대학 동기를 만나러 왔어요. 소연 씨는 친구들이랑 오셨나 봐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제가 친구들한테 홍대 간다고 얘기한 걸 준호 씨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곰곰 생각해 봤어요. 최근 들어 준호 씨와 관련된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떠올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너무 정확히 알고 있다는 점, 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는 것 같다는 점, 그리고 어디를 가든 나타난다는 점. 설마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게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부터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준호 씨에 대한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저는 더 주의 깊게 주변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정말 소름 끼치는 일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밤 11시쯤 집에 들어갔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집으로 가는데 복도 끝에서 누군가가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뒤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계단 쪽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서둘러 내려가는 소리였습니다. 기분 탓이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집에 들어갔는데 문을 닫는 순간 복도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어요. 문구멍으로 살짝 내다봤더니 준호 씨가 자기 집 앞에 서 있더라고요. 이상했어요. 분명 방금 전까지는 복도에 아무도 없었는데 말이죠. 다음 날 아침 출근 준비를 하는데 현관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마치 누군가 손잡이를 돌리는 것 같은 소리였습니다. 급하게 문을 열어봤더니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바닥에 발자국 자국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집 앞에 서 있었던 게 분명했어요. 그날 저녁 친구 미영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미영아, 나한테 이상한 일이 생기고 있어. 무슨 일인데? 같은 층에 사는 남자가 있는데 자꾸 날 지켜보는 것 같아. 에이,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그냥 호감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미영이는 별일 아니라는 반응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며칠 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토요일 오후에 동네 카페에서 혼자 책을 읽고 있는데 창문 너머로 준호 씨가 보였어요. 처음에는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계속 그 자리에 서서 카페 안을 들여다보고 있더라고요. 정확히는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소름이 끼쳤어요. 저도 모르게 몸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준호 씨는 제가 자신을 봤다는 걸 깨닫고는 서둘러 자리를 떠났어요. 그때 확신했습니다. 준호 씨가 저를 의도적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걸 말이죠. 집에 돌아가는 길 계속 뒤를 돌아봤어요. 정말 누군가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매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준호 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다고 말이죠. 준호 씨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어요. 먼저 그가 말한 회사부터 확인해 봤습니다. 청담동에 있는 IT 회사라고 했는데 그런 회사는 검색해도 나오지 않았어요.
회사 이름을 잘못 들었나? 그렇게 생각하며 다른 방법을 찾아봤어요. 소셜미디어도 뒤져봤지만 김준호라는 이름으로는 너무 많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뉴스에서 충격적인 기사를 보게 됐어요. 강서구 연쇄 실종 사건, 세 번째 피해자 발견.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정말 끔찍한 내용이었어요. 지난 6개월 동안 20대에서 30대 여성들이 연달아 실종됐다가 시신으로 발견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피해자들의 공통점이었어요. 모두 혼자 살고 있었고 최근에 이사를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종되기 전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한 이웃이 생겼다고 말했다는 증언이 있었어요. 손이 떨렸어요. 제 상황과 너무 비슷했거든요. 기사에는 용의자에 대한 설명도 있었어요. 30대 중반 남성, 단정한 외모, 피해자들과 가까워진 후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 이건 완전히 준호 씨를 묘사하는 것 같았어요. 급하게 더 많은 기사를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의 사진을 봤을 때 정말 소름이 끼쳤어요. 모든 피해자들이 저와 비슷한 외모였습니다. 긴 생머리에 비슷한 체형, 심지어 옷 스타일까지 비슷했어요. 설마, 정말 설마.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이 너무 많았어요. 준호 씨의 거짓말, 저를 지켜보는 행동, 그리고 피해자들과의 공통점까지. 그날 밤 잠을 전혀 잘 수 없었어요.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연쇄살인마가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새벽 3시쯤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천천히 걸어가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제 집 앞에서 멈췄어요. 문구멍으로 살짝 봤더니 준호 씨가 제 집 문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어둠 속에서 그의 표정은 전혀 보이지 않았지만 뭔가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얼마나 서 있었을까요? 한참 후에야 그는 자기 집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준호 씨가 범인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제가 다음 타겟이라는 것도. 다음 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밖에 나가는 것도 무섭고 집에 혼자 있는 것도 무서웠습니다. 정민 씨와 마주치지 않으려고 출입 시간을 완전히 바꿨어요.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어떻게 아는지 정민 씨는 여전히 제가 나타나는 시간에 맞춰 나타났습니다.
미숙 씨, 요즘 안 보이시네요. 혹시 어디 아프신가요? 아, 아니에요. 그냥 바빠서요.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뭔가 걱정이 있으신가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다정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다정함이 더욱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사냥꾼이 사냥감을 안심시키는 것 같았어요. 보험일도 제대로 할 수 없었어요. 계속 뉴스를 확인했고 경찰 수사 진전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여전히 잡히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났어요. 집에서 쉬고 있는데 현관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열쇠로 문을 여는 소리 같았습니다. 급하게 문 쪽으로 갔는데 정말 누군가 열쇠를 돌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집 열쇠는 저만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누구세요? 제가 물어보자 소리가 멈췄어요. 그리고 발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문구멍으로 봤더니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바닥에 작은 철사 같은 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도구를 사용해서 문을 열려고 했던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딸 지영이에게 전화를 걸어서 모든 걸 털어놨어요. 지영아, 엄마 정말 위험한 상황에 있는 것 같아. 경찰에 신고해야 할까? 엄마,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증거가 확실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뉴스에 나온 사건과 너무 비슷해. 그래도 단정할 수는 없죠. 혹시 언니 집에서 며칠 지내는 게 어때요? 딸들의 조언에 따라 잠시 큰딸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정민 씨가 제 동선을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큰딸 집으로 가는 길에도 정민 씨를 봤어요. 지하철역에서 우연히 마주쳤다고 하는데 그런 우연이 어디 있을까요? 미숙 씨, 여기서 만나다니 정말 우연이네요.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 딸 집에 잠깐 다녀오는 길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때 정민 씨의 표정에서 뭔가 다른 걸 봤어요. 순간 스쳐 지나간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큰딸 집에서 3일 정도 지냈는데 그 사이에도 정민 씨에게서 문자가 계속 왔어요. 미숙 씨, 집에 안 계시네요.
혹시 어디 가셨나요? 언제 돌아오세요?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미숙 씨가 없으니까 심심하네요. 마지막 문자를 보고 정말 소름이 끼쳤어요. 마치 제가 없는 동안 제 집을 확인하러 갔다는 것 같았거든요. 며칠 후 정말 끔찍한 뉴스를 봤어요. 네 번째 피해자가 발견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저와 비슷한 나이의 중년 여성이었어요. 피해자는 49세 김모 씨로 최근 이혼 후 혼자 거주하고 있었으며 실종 전 지인들에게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저는 이미 정민 씨의 사냥감이 됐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47세에 이런 공포를 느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제가 생존하려면 행동해야 한다는 걸 말이죠. 구세요? 제가 물어보자 소리가 멈췄어요. 그리고 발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문구멍으로 봤더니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바닥에 작은 철사 같은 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도구를 사용해서 문을 열려고 했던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친구 미영이에게 전화를 걸어서 모든 걸 털어놨어요. 미영아, 나 정말 위험한 상황에 있는 것 같아. 경찰에 신고해야 할까? 소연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증거가 확실하지 않잖아. 하지만 뉴스에 나온 사건과 너무 비슷해. 그래도 단정할 수는 없지. 혹시 다른 곳에서 며칠 지내는 게 어때? 미영이의 조언에 따라 잠시 다른 곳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준호 씨가 제 동선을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며칠 후 정말 끔찍한 뉴스를 봤어요. 네 번째 피해자가 발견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저와 비슷한 외모의 여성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저는 이미 준호 씨의 사냥감이 됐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저는 경찰서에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증거가 부족해도 일단 신고부터 하고 보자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집을 나서려는 순간 준호 씨가 복도에 서 있었어요. 마치 제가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소연 씨, 어디 가세요? 아, 그냥 나가는 길이에요. 혹시 시간 되시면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의 목소리에 뭔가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평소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죄송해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그렇게 서둘 필요 없어요, 소연 씨. 그때 준호 씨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친절한 미소는 온데간데없고 차가우면서도 무서운 표정이었습니다. 당신이 요즘 저에 대해 알아보고 다닌다는 걸 알고 있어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제가 뉴스를 찾아보고 수사 상황을 확인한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는 척 하시는군요. 괜찮아요. 이제 모든 게 끝날 거니까. 준호 씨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작고 날카로운 것이었습니다. 소연 씨는 정말 제 이상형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오래 지켜봤거든요. 하지만 이제 끝내야겠네요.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준호 씨가 정말 연쇄살인마였고 저는 그의 다음 희생자가 될 뻔했던 거예요. 도와주세요. 저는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쪽으로 뛰었습니다. 준호 씨가 뒤쫓아왔어요. 하지만 다행히 엘리베이터가 열려 있었고 저는 재빨리 뛰어들어 버튼을 눌렀습니다. 1층 경비실, 1층 경비실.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면서 준호 씨의 차가운 시선이 마지막까지 저를 따라왔어요. 1층에 도착하자마자 경비실로 뛰어갔어요. 도와주세요. 위에 위험한 사람이 있어요. 경비 아저씨가 놀라면서 즉시 112에 신고를 해주셨어요. 몇 분 후 경찰이 도착했고 준호 씨는 체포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정민 씨의 진짜 이름은 박정민이 아니었어요. 그는 이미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범죄를 저질렀던 연쇄살인마였습니다. 진짜 이름은 이강수였고 무려 42세였어요. 그가 사용한 수법은 정말 치밀했어요. 중년 여성들이 이사오는 오피스텔을 미리 파악하고 신뢰할 만한 중년 남성으로 접근한 다음 서서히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최근에 이혼했거나 사별한 40대에서 50대 여성들이었어요. 외로움을 달래줄 좋은 남자를 갈망하는 심리를 이용한 거죠. 수사관의 설명을 들으면서 소름이 끼쳤어요. 제가 6개월 동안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사실은 저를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니. 더 충격적인 건 제 집에서 발견된 것들이었어요. 그는 제 일상을 세세하게 기록한 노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출근 시간, 자주 가는 장소, 딸들 연락처, 심지어 제가 좋아하는 음식까지 모든 게 적혀 있었어요. 보험 업무로 외근이 많아 타이밍 잡기 쉬움. 혼자 사는 것에 대한 외로움 많음. 경계심 약함, 쉽게 믿는 성격. 제 성격까지 분석해 놨더라고요. 정말 무서웠어요. 이 정도면 거의 스토킹 수준이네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경찰관의 말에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재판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는 이미 5명의 중년 여성을 살해했다고 자백했어요. 모두 저와 비슷한 상황의 여성들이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을 노린 이유가 충격적이었어요. 나이가 있어서 의심을 덜 받고 외로워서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진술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분노가 치밀었어요. 중년 여성이라고 해서 우리를 쉬운 대상으로 본 거였어요. 만약 미숙 씨가 조금만 더 늦게 신고했다면. 수사관은 말을 끝내지 못했어요. 하지만 무슨 뜻인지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겪고 나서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47세의 새로운 시작을 꿈꿨지만 세상이 생각보다 무섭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거였어요. 중년 여성이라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는 것, 오히려 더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금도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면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의심하며 살 수는 없잖아요. 다만 이런 교훈은 얻었습니다. 너무 완벽한 사람, 너무 이상적인 상황은 한 번 더 의심해 봐야 한다는 것. 그리고 중년이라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된다는 것.